박주민 의원의 초청으로 간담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박주민 의원에게 어느 어머니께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였습니다. 의원님, 의원님은 자녀가 몇 분입니까? 따님이 있다고 박주민 의원이 답변을 하시더군요. 그때 어머니께서 다시 이렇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의원님, 그러면 그 따님이 여자 사위를 데리고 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정말 그 박주민 의원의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지 정말 조마조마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답변을 하시더군요. 우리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여자를 데리고 와서 사위를 삼겠다고 해도 딸이 행복하면 괜찮다고요. 여러분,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사람이 은평구의 국회의원입니다. 그의 기본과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저 답변이 진심일까? 아니면 본성에 빠져있는 그 가족들의 마음을 훔치기 위하여 거짓으로 하는 것일까? 이렇든 저렇든 그분의 기본적인 그 인식론에 대하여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이 지금 국회에서 법을 제정하겠다고 날치고 있습니다. 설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은평 구민 여러분, 이곳에 매주 화요일마다 모이는 우리들은 전국 각처에서 모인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뽑아준 국회의원이 이 나라를 망국으로 이끌고 있기 때문에 답답하고 안타까워서 이곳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할 일이 없어 나온 사람들이 아니에요. 각자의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나라의 국익을 위하여 개개인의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안녕과 평온한 삶을 위하여 저 국회의원들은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고액을 받아 잡수시면서 개인의 일상의 안녕과 평안을 길길이 누리려고 하는 탐욕과 탐심에 빠진 자들이지만 우리는 가진 것들을 다 드려 여러분들보다도 훨씬 더 어떤 경우에는 더 어려운 삶을 살면서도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 이웃들의 삶에 질 높은 삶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러한 귀한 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이 나라가 별일이 있으려고 뭐 그렇게 되겠어? 라고 하는 여러분들의 안일한 생각이 박주민 의원과 같은 사람을 국회의원으로 보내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내 딸이 여자를 데리고 와서 사위를 삼으면 삼겠다고 하더라도 우리 딸의 행복을 위한다면 괜찮다라고 말하는 기본도 양식도 상식도 인식론에 대하여 천박한 그러한 사람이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며, 그리고 그 백성들이 부여한 권위를 가지고 법으로 제정하겠다고 하니 어찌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어찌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 이 자리에 나와 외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증인으로서 증언하는 것입니다. 간담회에 참여하였던 기독교 대한감리회 소속 박온순 목사의 이름으로 거짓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적인 그의 입술에서 나온 이야기를 은평구민 여러분들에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녕 동성애에 빠진 부모들을 위한 것일까요? 여러분, 동성애에 빠진 그 자녀나 형제나 가족을, 가족을 둔 부모님들이, 형제들이, 가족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는 여러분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많은 유튜브에 올라온 내용을 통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리다 말리다 할 수 없어서 포기한 것이지 그들의 행복을 위하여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의 고통이 진정 무엇인지에 대한 것을 헤아리지 않고 누구의 마음을 훔치기 위하여 그러한 인식을 갖고 있는지 물음을 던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이 은평사거리인가요? 이 앞에는 수많은 표지판이 있습니다. 제 앞에 보이는 오른쪽으로는 은평구청, 왼쪽 화살표는 신사오거리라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수많은 표지판이 처처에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저 좌우에 대한 것을 바꿔 그려놓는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얼마나 수많은 사람들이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 그리고 찾지 못하여 방황하게 되는 것일까요? 동성애를 합법화하여 주게 되면 우리 대한민국의 자자손손 대대로 우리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뉴스에 나오는 내용들을 통해서 너무도 잘 알 것입니다. 젊은이들이 여러분 결혼하여 한 명도 낳지 않는 이 상황입니다. 이 대한민국 미래학자들이 말하기를 몇십 년 존립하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들을 결혼하는 것을 법제화하게 된다면, 입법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이것이 정녕 국회의원으로서 이 법을 입법하여 평등이라는 이러한 이름을 차용해서 미명하에 많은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리고 국회의원 재선, 삼선, 사선, 오선 하려는 그 탐욕과 탐심이 보이는데 어찌하여 운평등인 여러분들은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아니 저 사무실에 쳐들어가서 당신이 그 자리에서 사퇴하든지 법을 바꾸든지라고 요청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예방주사를 맞습니까? 왜 백신을 맞았습니까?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오기 전에 예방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저 앞에 있는 표지판을 오른쪽 좌측으로 저렇게 딱 표지판을 정해놓으면 그것을 따라서 가는 곳, 그것이 가짜여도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표지판을 잘못 그려놔도 이러하거늘 법이라고 하는 것을 한번 입법하게 되면 다시 바꾸는 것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지요? 우리가 왜 교통법규를 어겼을 때 돈을 냅니까? 삼십 킬로미터로 달려야 할 것 오십 킬로미터 달렸다라고 과태료가 나오면 왜 그것을 찍소리도 못하고 제때 안 내면 가산금까지 내는 것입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하물며 자자손손 태대로 우리의 조상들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여 오늘 우리가 태어났거늘 그 조상님들의 창조의 질서에 따른 것조차도 이것을 어그러뜨리는 일입니다. 부모님에게, 조상님들에게 막심한 불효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 없이 우리가 태어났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의 후세대들에게 남자와 남자가 결혼하는 것, 여자가 여러, 여자가 결혼하는 것을 평등이라는 미명하에 대한민국의 출산율 이제는 감소 자체가 아니라 완전히 망국으로 가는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여러분, 이것이 박주민 의원의 비록 의원 처처에서 기회만 있으면 두더지처럼 뛰쳐나와 악법들을 제정하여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가게 하려는 저 공산주의자들보다도 더 사악한 정신을 차리시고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지역구에 그 국회의원이 나올 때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오는지, 동성에 대한 입장은 어떠한지를 여러분들이 물으시고 오늘 대한민국에 처처 있는 국민들이 시끄러워도 들으십시오. 지금 이 소리가 여러분들의 울림이 되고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망한다 말씀입니다. 망국으로 가는 걸 보면서도 침묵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우리의 조상들 유관순 열사가 여러분 죽어가면서 어떤 얘기했는지 너무 잘 아시지요? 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고 하면서 그 일제의 외적들에게 치욕스러운 그 고문을 당하면서도 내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한 몸밖에 없다는 것을 탄식하며 죽어간 이 나라가 그런 나라란 말씀입니다. 그런데 잠시 여러분들에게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싫다고 시끄럽다고 귀를 틀어막으니 대한민국이 이 지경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은평구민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예방주사 맞아야 하는 이유를 알듯이 입법을 하기 전에 막아야지, 입법하고 난 다음에는 모든 폐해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후손들에게 자자손손 대대로 역사의 한 시점에 있었던 우리들은 후손들에게 그때 아버지는, 어머니는, 할머니는, 할아버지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우리가 이런 악법 때문에 깨끗하게 정결하게 인간의 양심대로 남성을 보면 여성으로서 가슴이 설레이고 여성이 남성을 보면 가슴 뛰는 이 사랑이 비정상이 되는 이러한 나라를 왜 물려주었습니까? 그때 아빠는 뭘 했는지요? 엄마는 무엇을 했는지요? 할머니는 무엇을 했습니까? 라고 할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것입니까? 나 그때 잘 몰랐어. 이렇게 될 줄 몰랐어라고 말한다고 나라가 달라질까요? 그때는 늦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요, 국회의원들이요, 여러분들이 법을 제정할 때에 이것이 정녕 내 아들을 위한 것인지 내 손주를 위한 것인지를 물어본다면 답이 나올 것입니다. 박주민 국회의원, 다시 한번 의원님께 부탁합니다. 정말 간곡히 부탁합니다. 우리 매주 화요일, 우리 화요일이 아니라 우리는 이십사 시간, 이십오 시간을 다 하는 사람들입니다. 제발 이 자리에 나오지 않도록 다시 그 악법에 대한 것을 검토하시고 그것을 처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 딸이 사위를 여자 사위 맞는 것 행복을 위해서 했다는 그 말 거둬들이십시오. 말이라고 하는 건 무섭습니다. 옛 어른들이, 우리 조상들이 이런 말씀했습니다. 얘야, 말 조심해야 한다. 말이 씨가 되느니라. 말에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어서 속히 그 말도 거둬들이고, 여자는 남자와 결혼해야 합니다. 남자는 여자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 외의 것은 일탈입니다. 그 외의 것은 죄악입니다. 그 외의 것은 악으로 가는 길이며 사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박주민 의원에게 이것을 악법을 처리할 것을 촉구하며 은평구민 여러분들이 분연히 일어나서 우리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무실을 찾아가 다시는 이런 악법을 발의하지 못하도록, 이런 악법을 계속 발의한다면 저분을 국회의원으로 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은평구가 새롭게 되는 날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박주민 의원은 악법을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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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라!
어, 우리 지금까지 어, 귀한 말씀으로 이렇게 해주셨는데 우리 은평구 주민들 여러분들이 다니면서 좀 시끄럽지만 어, 잘 새겨들으시고 저희들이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은평 주민들이 나오셔서 여기서 이런 일을 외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충남 아산에서 올라왔습니다. 두 시간 걸쳐서 올라왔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게 올라왔는가? 박주민 의원이 정말 국민을 억압하는 그런 평등법을 발의했기 때문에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올라와서 외치고 있습니다. 지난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우리 박주민 의원을 비롯해서 권인숙 의원, 그리고 대전의 이상민 의원, 그리고 정의당의 장애 의원, 이 사람들이 차별금지법, 평등법을 발의했습니다. 이게 통과된 게 아니고요. 발의된 거거든요. 발의돼서 통과를 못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통과도 안 됐는데 제가 지난주 그 전주에 청주 교원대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의 초중고 교과서 공청회를 갔다 와봤습니다. 그랬더니 공청회 교수님들과 토론자들이 한결같이 학부모들의 의견은 무시하고 그저 자기네들이 집필하고자 하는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 피하면서 그걸 통과시키려고 아무 의견도 받아주지 않는 이런 행태를 보고 왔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교과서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십니까? 앞으로 칠 년 동안 만들어질 교과서가 올 연말까지 이걸 결정해서 내년도부터 사용하게 되는데 교과서가 박주민 의원이 평등법을 발의한 내용 통과된 것처럼 다 기술하고 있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우리 학부모들이 아이들을 그렇게 아침밥을 먹여서 학교 보내면 정상적인 교육을 잘 받고 훌륭한 사람들하고 이렇게 해봤는데 공청회를 가보니까 기가 막히게 사상교육을 하고 있고 민주주의를, 자유를 뺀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성별을 남자 여자 외에 제삼의 성, 그것을 공공연하게 해서 당연히 학교에서 동성애 얘기하면 창피하도록 동성애는 정상이라고 가르치도록 이렇게 교과서를 그동안 칠 년 동안 그렇게 가르쳐왔고 앞으로도 칠 년 동안 그보다 한 차원 더 높여서 세계 조류에 따라간다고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 현실을 보고 정말 참담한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 제가 이 여기 전단지를 보면서 박주민 의원의 그 평등법의 용어의 정의에 나오는 것을 보니까 성별이란 여성과 남성 그 외에 분류하기 어려운 성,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지금 초중고 아이들 교과서에 그대로 적용돼서 그게 소화가 돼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여러분, 교과서 폐지해야 됩니다. 이 잘못된 교과서 그냥 놔두면 우리 학부모님들 학교에서 아이들이 배우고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학교 교과서도 집에 가져오지 못하게, 못하도록 만드는 현실 아닙니까? 반드시 교과서 가져오라고 해서 기술 교과서, 가정 교과서, 역사 교과서, 보건 교과서 집으로 가져와서 확인해 보십시오. 내용이 전부 나와 있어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그 내용 안에 이미 남자, 여자 외에 다른 제삼의 성이 있다고 이거를 젠더로, sexuality로, 성적 자기 결정권으로 이 모든 것을 교과서에 기술한 것을 보고 정말 대한민국 지금 다음 세대가 무너지게 생겼구나 답답해서 이렇게 소리 외쳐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자라는 아이들이 어릴 때에 그런 것이 정상이라고 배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주 전에 수요일 날인데요. 백석대 교수님을 만나서 한 시간 반 동안을 대화를 나누는 중에 그분이 고백을 합니다. 자기 아들이 다섯 살인데 유치원을 갔다 왔는데 갔다 와서 하는 말이, 엄마, 나도 나도 여자가 될 수가 있대. 이거를 다섯 살짜리 아이가 와서 여자가 될 수가 있대. 이렇게 말하니 그 어머니의, 그 교수님의 생각에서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이 교수님이 교육을 너무너무 잘해서 차별금지법, 평등법은 절대로 통과돼서는 안 돼. 이러면서 교육을 해왔는데 밥 먹을 때마다 기도하면서 아이들한테 하나님, 차별금지법 통과시키지 않게 해주세요. 이걸 기도를 시켰대요.
그 위에 아이가 여덟 살 여자아이가 있는데 다섯 살짜리 동생이 얘기하는 그 내용을 듣고 하는 말이, 아니 차별금지법도 통과 안 됐는데 어떻게 그런 교육을 선생님이 하요? 교육을 너무 잘하고 있지요. 학부모님들에게 부탁드립니다. 호소합니다. 집안에서 살피지 않으면 내 아이가 어떤 짓을 할지 모릅니다. 저희 지역에 아이 사 학년 학생인데 자기 아빠를 고발을 해서 아빠가 아이를 키울 수가 없어요. 조사를 받았고 기가 막혀서 저희한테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입니다. 왜 대한민국에 평등법이 통과 안 됐고 차별금지법이 통과 안 됐는데 이미 교과서로 다 교육을 시켜놓고 왜 이렇게 대한민국 문화를 바뀌려고 하는 겁니까? 저들의 음흉한 모든 대결은 반드시 무너져야 됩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은평구 주민 여러분, 반드시 이 평등법 막아주셔야 됩니다. 이걸 안 막으면 여기서 이런 외치는 소리도 처벌받게 되고요. 누구든지 비판을 할 수 없는 이런 입막아야 되는 이런 현상이 되어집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헌법이 최상위의 법입니다. 헌법 삼십육 조에 대한민국에 결혼하는 가정은 남성과 여성으로 혼인이 성립된다고 그렇게 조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삼의 성이 없습니다. 제삼의 성이 없습니다. 헌법을 준수하고 교육법 내용 중에서도 부모의 권리를 인정해야 되는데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지금 사상교육하고 동성애 교육하고 이걸 정상으로 하고 가르치면서 학부모님들이 따지면 이미 우리 학생과 교사들은 이것을 정상으로 다 알고 있고 교육하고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 따라야 한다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여기에 깨어나서 부모가 자녀의 교육 선택할 권리가 있는 것이 세계인권선언 이십육 조에 나온 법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아시고 우리 학부모님들 자녀가 어떤 교육을 받고 있는지 반드시 학교 갔다 오면 뭘 받았는지 확인해 주시고, 정말 교과서가 내년부터 칠 년 동안 이런 배워야 될 교과서를 지금 선정하는데 관심 가지셔서 이런 못된 내용 더 이상 넣지 말아달라고 교육부에 호소해 주시기를 간절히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구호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짜 인권, 가짜 평등, 나쁜 평등법 발의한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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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